잠깐만, 이건 내가 읽어줄게. 유자야, 오늘 급하게 부탁했는데 결혼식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삼 주 동안 후임으로 잘해줘서 고마워. 못 잊을 거야. 라고. 저도 덕분에 재밌었어요. 사회 같은 거 처음 봐봤는데 즐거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뭐야, 누가? 아니 뭐야, 다들 왜 이래? 아니 뭐야, 양치카도 있어. 아 뭐야, 좌표 찍혔다고? 아니야, 나 방종하고 울 것 같아. 아, 나 원래 이거 맞춰서 갈라 그랬는데 맞춰서 가지도 못하고 이, 이, 왜, 왜 갑자기. 아, 뭐예요? 아, 왜 그래 진짜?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아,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 미쳤나봐. 오승철 이반! 복누당의 이반! 기본 진짜 합니다. 오승철 이반! 복누당의 이반! 기본금 천만 원이야.